비즈로 놀자.
안녕하세요, 비즈로 놀자입니다. 오늘은 보석 십자수로 예쁜 여자아이 그림을 준비했습니다. 고양이한테 우산을 씌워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참 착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의 소녀인데요. 예전에 남자아이가 강아지한테 목도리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세트예요. 네, 이제 날씨도 추워졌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완성했습니다. 겨울 이미지인데 하얀색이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노란색이나 오렌지 계열 이렇게 해서 배경을 채워주니까 따뜻한 느낌이 나네요. 약간 좀 이상한 건 여자아이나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괜찮게 표현이 됐는데 우산을 너무 단순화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어요. 우산색이 너무 극단적으로 양분화돼 있어가지고 그래도 다른 건 예쁩니다. 얘도 남자아이 하나랑 같이 세트니까 두 개 같이 해서 액자에 걸면 예쁠 것 같아요. 어쨌든 만들면서 힘든 점은 딱히 없었고요. 이번에는 9개를 한 번에 붙이는 걸 도전을 해봤는데 아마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많이 삐뚤어 붙이고 그거 수정하느라고 고생하고 하긴 했는데 속도감에서는 괜찮았지만 예쁘게 하는 부분에서는 좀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어쨌든 다음번에는 좀 단순한 녀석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래서 다음번엔 다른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